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가정에서 아이를 키울 때 우리 부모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듯이 이 옥수수, 맛있는 옥수수가 생산될 때까지는 정말 많은 분들의 땀이 녹아 있습니다. 자, 오늘 그분들을 위한 상이 준비되어 있는데 홍천 찰옥수수왕 시상식이 거행되겠습니다. 오늘 시상에는 재단법인 홍천문화재단 전명준 이사장께서 해주실 텐데요. 박수로 먼저 모시겠습니다.
올라가나?
자, 그럼 한 분 한 분은 호명 드리겠습니다. 정말 최선을 다하신 우리 농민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북방면의 김대선님, 화촌면의 전석우님, 내촌면의 김승수님, 영귀미면 권영환님, 남면 이건일님. 자, 이렇게 해서 다섯 분께서 수상의 영예를 나누시겠습니다. 자, 한 분 한 분 시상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대선님 먼저 시상을 하겠습니다. 상장 찰옥수수왕 북방면 김대선 귀하는 제27회 홍천 찰옥수수 축제 찰옥수수 왕으로 선정되어 위와 같이 상장을 드립니다. 2023년 7월 28일 재단법인 홍천문화재단 이사장 전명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상장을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상장 찰옥수수왕 화촌면 전석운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세 번째, 상장 찰옥수수왕 내촌면 김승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상장 찰옥수수왕 영귀미면 권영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상장 찰옥수수왕 남면 이건일 이하 내용은 역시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다섯 분께는 저희들이 축하의 꽃다발과 함께 상금이 함께 시상이 되는데요. 오늘 꽃다발을 전해주실 분은 우리 신영재 군수께서 올라오셔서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기꺼이 또 축하를 해주시겠습니다. 네, 박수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시죠. 네, 한 분 한 분께 꽃다발을 좀 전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먼저 김 대사님 먼저 네, 축하드립니다. 네, 화천면의 전성우님 축하드립니다. 네. 계속해서 김승수님 축하드리고요. 네. 권영환님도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건일님까지 축하드립니다. 자, 앞쪽을 보시고요. 저희들이 네, 앞쪽을 보시고 사진 촬영을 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군수께서 네, 끝쪽으로 오셔서 함께 좀 촬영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찰옥수수 축제의 주인공들이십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죄송합니다만 좀, 네, 죄송합니다. 한번 웃어주시겠습니까? 네, <laughs> 죄송합니다. 자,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 자, 웃음으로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박수가 좀 부족하셨나 봐요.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이제 웃으시니까 좋으시네요. 네, 긴장되시죠? 알고 있습니다. 자, 사진 촬영 마무리하면서요. 자, 인사하시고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네, 축하의 꽃다발 또 있습니까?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 또 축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군수님 그리고 이사님 고맙습니다. 예, 예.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혹시 개인적인 사진 촬영은 잠시 후에 시간을 이용해서 좀 해주시기를 좀 부탁.